자, 먼저 1단계에서 3의 x승으로 주어진 식을 나누라 했으니까 한번 나눠보면 3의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? 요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. 그 다음에 3의 마이너스 x를 넘기면 3의 마이너스 x 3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으니까 1단계는 이렇게 답이 나왔겠죠. 자, 2단계는 지금 요 식을 제곱을 해주면 9x 2 9의 x승인데 제곱했으니까 9가 되죠. 그럼 9의 x승이랑 여기 9의 마이너스 x승을 더한 건 7이다. 그래서 2단계의 답은 이렇게 나올 수 있고, 3단계는 다시 얘네를 제곱해보면 9x 더하기 9의 마이너스 x를 제곱을 해보면 81의 x 2 81의 마이너스 x죠. 근데 얘가 이제 49니까 81의 x승이랑 81의 마이너스 x승은 넘겨주면 81의 마이너스 x승은 47이다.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. 네, 47. 자, 그럼 여기 다 했네. 4단계. 47 더하기 1이랑 9의 x승 구한 거는 아까 여기 9였죠. 9 더하기 1이니까 48, 여기가 9가 아니라 7이네요. 7, 7. 이렇게 되니까 여기 8 해서 6이 정답이 되겠죠.